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또한 오늘 새로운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9월 한 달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승리의 이끄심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풍성히 넘칠 줄 믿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민수기 말씀 새롭게 묵상합니다. 민수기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영어 성경에는 이제 numbers, 숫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성경 제목에는 광야에서, 이게 원래 제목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역사를 보면 이 구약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되어지면서 제목이 광야에서 numbers, 숫자 이렇게 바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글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에서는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다라는 뜻으로 민수기 이렇게 이제 우리는 부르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 것이죠. 자, 저는 오늘 민수기 1장 1절로 19절 말씀을 시작을 하면서 광야에서 계수하다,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다시요. 광야에서 계수하다. 오늘 본문 19절로 가보세요. 밑에서부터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자, 여러분, 배경이 이렇습니다. 출애굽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시내 광야에 대략 10개월 정도 머물고 있던 때였습니다. 자, 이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그들이 10여 개월 머물고 있는 이 시내 광야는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과연 어떠한 의미입니까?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광야의 개념, 제가 이 부분은 왕왕 말씀드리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의지할래야 의지할 게 없어요. 말 그대로 광야, 사막, 황량합니다. 메마릅니다. 그 가운데 그 어느 것도 내가 의지하며 붙잡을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아니, 보이는 것은 황량한 사막, 모래밖에 없습니다. 물도 귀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광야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역설적인 거죠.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곳.
그 어느 것도 내가 붙잡을 수 없기에 역설적으로 하나님만 붙잡아야 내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곳, 이게 바로 광야 있죠. 자, 그러한 시내 광야에 10여 개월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광야는요, 더더욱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잡아야만 살아갈 수 있는 바로 그곳이었단 말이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이제 우리가 내일 본문에서부터 각 지파대로 종족대로 숫자가 쫙 계수가 돼요. 20세 이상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소위 성인 남성들을 계수한단 말입니다. 대략적으로 12지파를 쫙 계수했더니요, 한 60만여 명이 됩니다. 그러면 어린아이들 또 자매님들까지 합치면 우리가 보통 한 200만여 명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200만여 명의 그 무수히 많은 민족이 지금 시내 광야에 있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의지할 게 없다니까요. 하지만 그러하기에 더더욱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만을 붙잡아야 되고 하나님께로 나의 모든 것들을 전적인 신뢰 가운데 내어 맡겨야만 살 수 있는 곳. 오늘 첫 번째 포인트, 그곳이 광야예요. 광야에서 계수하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어떻습니까? 오히려 너무 풍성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너무나 많은 것을 지금 지고 있지 않으세요? 좀 더 노골적으로 하나님이 아니어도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나를 자꾸 그렇게 몰아가고 있지 않으세요? 위험합니다. 다시요. 위험해요. 우리는 그렇게 대단한 존재 아니에요. 오히려 그러한 좋은 상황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다고요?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겸손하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광야예요. 오늘 첫 번째 포인트, 광야에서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나님만 붙잡아야, 하나님만 바라봐야 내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곳, 광야에서. 자, 두 번째 포인트, 계수하다예요. 계수하다.
다시요. 이 민수기 말씀의 원래 제목은 광야에서요. 하지만 민수기의 내용들은 백성들의 숫자를 계수하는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numbers, 숫자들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 오늘 두 번째 포인트인데요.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의 인생을 또한 계수하세요. 이스라엘 지파들만 숫자를 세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인생 또한 계수하신단 말입니다. 왜 계수하는 줄 아세요? 3절로 올라가 보십시오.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왜 계수하세요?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 20세 이상의 성인 남자. 싸우기 위해서요. 전쟁하기 위해서요. 누가 전쟁을 원하나요? 누가 싸우기를 원하나요? 샬롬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더더욱 넘치기를 원하죠. 하지만 아십니까? 그러한 모든 여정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는, 우리를 무너뜨리고자 공격하는 사단 마귀의 공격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먹고 살기 바쁘다고, 당장 눈앞에 있는 것이 급급하다고 충분히 이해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도 영적 전쟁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물론 오늘 말씀은 가문별로, 종족별로 정말 계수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한 그 전쟁을 준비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벌어지는 전쟁은 어떠한 모습이에요? 정말 육신과 육신의 대결로 치고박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영적 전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 이 말을 자꾸 우리를 예외 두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싸움이 있습니다. 그 싸움을 위하여 계수하세요. 왜요? 준비하고자. 더욱더 조직과 정비를 마련해서 그 싸움에서 이기고자. 그래서 오늘 본문 4절로 16절까지를 보시면 각 지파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뽑아 모세와 아론과 함께 이제 그 지파를 운영하며 그렇게 리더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조직적으로 질서를 잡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을 보세요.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니라. 부름을 받은 자. 누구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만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라니까요? 나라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부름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름을 받은 자예요. 더 나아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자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계수하시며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펼쳐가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제 민수기는 우리로 하여금 보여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목, 광야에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그 광야에서 두 번째, 계수하세요. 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 전쟁에서의 승리를 위해, 그리고 또 하나 우리를 부르셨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민수기 말씀 묵상, 어쩌면 재미없어요. 내일 본문은 더 해요. 숫자들만 나와요. 사람 이름만 나와요. 그런데 뚫어져라 보세요. 여기에서 승부를 보셔야 돼요. 그냥 스킵하지 마세요. 저와 함께 갑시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말씀이 우리들에게 더욱더 영적 성장의 발판이 돼요. 재미없다, 이게 뭐야, 그러지 마세요. 저와 함께 가봅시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되는 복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민수기 말씀 시작합니다. 광야에서 계수하다. 하나님, 광야와 같은 인생 가운데 우리를 계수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그 가운데 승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민수기 말씀 묵상이 우리의 삶의 여정에 그렇게 승리를 이루시며 이끄시는 하나님을 더더욱 발견하는 새로운 묵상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이제 모레면 저희 교회 설립 6주년 감사 예배 드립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기도합시다.